안녕하십니까. 함께 공부하며 성장하는 TV 우공이산 주식TV. 자, 이번 시간은 3월 4일 장전 시황 공부하는 시간이고요. 자, 조금 미국 시장이 아쉽게 마감을 했어요. 그쵸? 미국 시장이 자, 이제 어제 양봉, 그쵸? 어저께 이제 양봉을 그저께 이제 음봉으로 21선 근처에서 음봉을 맞으면서 이제 조금 쉬어가나 하는 흐름을 보였지만, 어제 이제 이 음봉을 덮어버리는 양봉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이렇게 만들어 놨었는데, 자, 장 초반에 갭 상승을 하기는 했어요. 그렇죠? 0.6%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자, 갭 상승을 시작하고 일봉상 나스닥 21선을 돌파를 시도했다고 하기보다는 이제 갭 상승을 하면서 21선 위에서 딱 시작을 하기는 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를 지켜주고 가야 된단 말이에요. 지켜주고 상승을 해줘야지 이제 의미가 있는 갭 상승이 되는데, 갭 상승을 하고 그냥 그때부터 계속 내려왔어요. 그죠? 급락. 그쵸? 안 좋아요. 이렇게 마감한 건 안 좋아요. 좋은 흐름은 아닙니다. 이렇게. 그죠? 어제 음봉도 다 덮여버린. 그죠? 여전히 21선 돌파를 못했다는 점. 중요한 건 여기 돌파가 안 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쵸? 이 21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계속 밀리다 보면 여기서 이제 방향이 아래로 꺾여버릴 수도 있거든요. 오늘까지 흐름을 확인을 해야겠죠. 여기서 또다시 어제처럼 이렇게 이런 지점, 장대양봉이 나왔던 이런 종가 뭐 이런 건 아직 안 깼죠. 그리고 쌍바닥이었던 자, 이런 구간, 여기 이 구간을 지켜주는지, 이탈하지만 않으면 큰 문제는 없고, 그래서 지금 여기를 이제 지켜주고 반등이 나와주는지가 중요해요. 그리고 오늘 이제 금요일이잖아요. 주봉상 13,570포인트. 저 오늘 살짝이라도 상승을 해서 여기가 양봉으로 마감되는 게 중요해요. 주봉이. 주봉이 양봉으로 마감이 돼야지 지난주에 음봉이 탄력을 받아서 자리를 잡고 한 번 더 추가 상승을 이렇게 기대하면서 이제 위에 이런 구간까지 상승을 할 수 있는, 그쵸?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조금 아쉬워졌죠. 어제까지만 해도 아주 좋은 흐름이었는데 어제 1.5% 이런 하락을 크게 맞아버리는 바람에 저 음봉은 주봉이 음봉으로 지금 전환된 상태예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다우지수는 상승이 매우 중요하다. 오늘까지 하락을 맞아버리면 조금 조심해야 될 수도 있다. 다시 저 추세가 아까 선을 그어놨었지만 이렇게 해서 돌파가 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이 돌파선을, 이 추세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지금 맞고 떨어진 거거든요. 저 여기 지금 여기를 우선 올라서는 게 중요해요. <clears throat> 하락 추세선을 올라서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21선을 돌파를 하는 게 중요하고, 저 지금 두 가지가 지금 다 아직 한 가지도 완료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안심하기엔 조금 어제 상승으로 이 선을 돌파하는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가질 수는 있었는데 조금은 아쉽게 마감을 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또 중요한 거는 오늘 마무리가 더 중요한 거예요. 이제 오늘까지만의 추가 하락이 나온다, 그렇게 되어버리면 조금은 조심은 하면서 조금 긴장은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미국 증시는 최근에 유럽 증시가 좀 안 좋거든요. 보시면은 그렇죠. 우리가 조정을 받을 동안 유럽 증시는 계속 버티고 있었는데 강하게 버텼지만 결국 얘들도 이제 뒤에 따라오는 모습이에요. 그렇죠? 흐름이 완전 무너졌죠. 얘들도. 그렇죠? 120주선도 이탈을 했고 월봉상 25선 이탈하고, 그렇죠? 지금 이렇게 어떻게 보면 전고점 돌파를 했던 이런 구간까지 지금 거의 다 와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이런 구간을 이제 유럽 증시도 지켜주면서, 저 여기 지금 이런 구간이 중요한 라인이긴 합니다. 이렇게 이런 구간을 지켜주면서 반등을 해주는지, 자, 이렇게 반등을 해주는지 아니면 좀 더 흔들고 120주선까지 가서, 자, 이런 구간에서 이제 이렇게 흔들어 주는지, 그렇죠? 이런 부분이 이제 중요할 거예요. 그렇죠? 하지만 이렇게 봤을 때 이제 유럽 증시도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정도면 120주선이기 때문에 조금만 만약 더 빠진다 해도 이제 여기서는 이제 반등이 나올 자리이기 때문에 저 이렇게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고, 여기까지 안 오고 반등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바닥에 조금씩은 가까워지지 않나, 자, 그렇게 판단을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자, 일단 흐름 자체는 전체적으로 좋진 않습니다. 자, 나스닥 마찬가지죠. 나스닥 일단 오늘 이 부분 체크를 하시고요. 주봉이 양봉으로 마감되는지 꼭 챙겨 보셔야 돼요. 그리고 오늘 지금 우리 야간 선물이 지금 역시나 0.45% 조금 그렇게 심하게 빠진 건 아니에요. 0.45% 갭 하락을 시작을 하는데, 최근 우리 증시가 강하죠. 아주 강하게 21선 위로 올라왔는데, 저 지금 21선이 이제 0.76%거든요. 2726포인트. 오늘 갭 하락을 시작하고 아마 여기 장 초반에 여기를 눌러줄 거예요. 아마 여기 이 부분을 지지하는지 아마 테스트를 할 것이고, 최악의 경우 2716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 눌러줄 수 있는데, 여기를 눌러주고 버텨주는 게 중요해요. 일단은 그죠? 버텨주는지 한번 살펴봐야 되고, 무리는 하실 날은 아니에요. 오늘까지 일단 무리를 해서 매매할 날은 아닌 것 같고, 조금은 지켜보고 자리를 지켜주는지, 지켜주면 이제 다시 추가 상승을 할 수 있는 거니까, 무조건 추가 상승을 할 것 같다고 오늘을 매수하는 날은 아니고, 일단은 버텨주는지 확인을 하는 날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웬만하면 그냥 오늘도 무리해서 매매는 하지 마시고, 버티고 있던 종목들은 뭐 홀딩을 조금 더 해보시는 것도 괜찮고, 지금 이미 올라올 만큼 올라왔어요. 그죠? 첫 번째 올라와야 될 만큼 요 고점, 그죠? 지난 반등에서 올라왔던 고점 여기 부분까지는 지금 쌍바닥을 만들고 올라온 거란 말이에요. 그죠? 어제도 그 라이브에서 말씀드렸지만 여기 갭을 만들고 올라왔고 단기간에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주고 다시 상승을 시도할 수도 있다. 이런 부분은 챙겨 보셔야 되기 때문에 무리하지 마시고 확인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최근에 수급이 좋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꼬리만 살짝 만들고 다시 상승을 시도할 수 있는 흐름도 나올 수 있지만, 자, 조심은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전고점 부분까지 일단 왔기 때문에 기대하는 상승은 조금 더 위에까지 일단 기대는 하고 있지만 여기까지 갈지 못 가고 이렇게 밀려버릴지, 이렇게 밀려버릴지 못 가고 이런 부분 저항에 맞고 밀려버릴지, 그거는 정확하게 예측을 할 수는 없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상황을 생각을 하시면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뭐 강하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뭐 그렇게 쉽게 한 방에 무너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흐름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조금 애매한 하루가 될 수도 있고 또 잘 될 수도 있고, 저 일단 시작은 좀 갭하락을 할 건데, 장중 미국 선물지수 흐름, 미국 선물지수가 상승을 해주는지 그런 부분 잘 챙겨 보시고, 그리고 외인과 기관이 매수가 어디로 들어오는지, 자, 그런 부분도 역시 챙겨 보시면서 양매도가 강하게 나오면은 장초반부터 장초반 한 30분 동안 기관 외인 매도세가 아주 강력하게 나온다 하면 조금 꺾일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잘 생각을 하시면서 많이 수급 꼭 체크하시고요. 오늘도 수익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많이 내시고 나중에 밤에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